이번 영상은 텍사스에 있는 Lodge Card Club에서 25 No Limit Session을 진행했습니다. 일단 300불 바인으로 시작해 봅니다. 처음으로 플레이할 만한 핸드는 Small Blind에서 4 포켓. 언더더건이 15 불로 레이즈하고 버튼 콜. 저드 플랍을 보려고 콜을 했는데, 빅블라인드가 90 불로 리레이즈. 언더 더 건은 한참 을 고민 하 다가 200 블루 4배전 다음 기회 를 노리며 폴드 다음 은 스트라이 있 는데 전빅 블라인드 에서 Jack 4수렛 모두 폴드 하자, 전콜을 하고 스트라들 체크 하 면서 헤드 업935 스페이드 2개인플랍에 체크 체크. 턴4하트 페어를 맞추면서 22불팟에 15불벳 상대는 별 고민없이 콜 리버는 별로 반갑지 않은 에이스 스페이드가 나오면서 체크, 체크. 플러시 가능성도 있고 2만 있으면 줄인데 상대는 52불팟에 40불벳 전 바로 폴드 다음은 로우잭이 1 5불 레이즈하고 하이잭이 콜한 상태에서 전 컷오프에서 퀸7 슈릿 레이즈도 크지 않고, 포지션도 나쁘지 않아, 일단 콜. 나머지는 폴드 하면서, 3명이서 플랍으로 갑니다. 에이스 잭4 레인보우 플랍에 모두가 체크. 턴은 저에게 포프를 주는 8 하트. 로우 잭은 52불 팟에 뒤늦게 50불 크게 컨벳 하이 잭은 잠시 고민하다가 폴드하고, 전 리버를 보기 위해 콜. 리버는 플러시를 완성시키는 에이스 하트. 집가능성도 있고 너스러쉬도 아니지만 상대가 체결하자 투패어나 트립스 같은 패한테 밸류를 얻어낼 수 있을 것 같아 152블팟에 100블벳. 상대는 한참을 고민하다가 결국에는 콜. 패를 보여주자 상대는 바로 머그 하면서 처음으로 큰 팟을 가져옵니다. 바로 다음 핸드 하이잭에서 잭9 수트 앞에서 모두 폴드하고 전 15블루 레이즈. 카라프는 바로 40블루 4뱃. 나머지는 폴드하고 전 25불 더 내면서 헤드업 yeah. 에이스 퀸난 클럽 2개인 플랍에 일단 체크를 하자 상대는 87불 팟에 25불 작게 뱉 가격이 저렴해서 전 바른 페어로 일단 콜 전혀 도움 안되는 2하트 턴에 다시 체크 Turn. 다행히 이번에는 체크백 리버 역시 도움이 안되는 3클럽에 또다시 체크 no okay. 상대도 체크백을 해서 패를 말해주자 상대가 보여준 패는 잭퍼켓 다음은 버튼에서 킹퀸 오프숫. 앞에서 보드 폴드하고 15블루 레이즈. Yeah, like 스몰 블라인드는 바로 60블루 3벳 빅블라인드 폴드하고 전 플랍을 보기 위해 코라면서 헤드업. 플랍은 도움이 안되는 잭86 스페이드 2개. 상대는 125블팟에 60블 컨벳하고 전 다음 기회를 노리며 폴드. 다음은 빅블라인드에서 8-9오프드 플러스 원1 5불 레이즈하고 저만 콜하면서 헤드업 uh, 플랍은 a 1 0 7 하트 두개로 전 양차 상대가 어떻게 하는지 보려고 일단 체크를 하자 상대는 체크백 턴은 저에게 페어를 추가해주는 8하트 상대가 플랍에 포플이었으면베젤를 했을 것 같아 32불팟에 15불배 상대는 별 고민없이 콜 리버는 무의미한 3스페이드 체크를 하자 상대도 체크백 8. 8. 패를 말하자 상대는 킹 텐을 보여 주면서 더 높은 페어로 팟을 가져 갑니다. 30분 정도 있다가 utg에서 h jack off suit로 15블루 raise 버튼과 스몰 블라인드 빅 블라인드 콜하면서 네명이서 플랍으로 갑니다. 플랍은 킹 3, 4, 클럽 은킹 3사 클럽 두 개. 연결하진 않았지만 킹이 있는 것처럼 60불 팟에 25불 컨벳. 25. 모두가 폴드하길 바라지만 버튼과 빅 블라인드 두 명이나 콜하면서 세 명에서 턴으로 갑니다. 턴은 거치앗을 주는 5 다이아몬드. 하지만 두 명이나 상대로 배설하고 싶진 않아 체크를 하자. 버튼까지 체크백. 리버는 도움이 안 되는 9 스페이드. 이제 와서 배팅하는건 의미가 없는 것 같아. 이번에도 체크를 하자. 버튼까지 체크백. 아이시그 okay, so 둘다 머뭇거리길래 패를 먼저 보여주자 모두 먹글하면서 에이스 하이로 팟을 끌어옵니다. 바로 다음 핸드 빅블라인드에서 에이스 4 오프슛. 하이잭이 1 5블루 레이즈하고 저만 콜하면서 해접인데 대부분의 플랍에 어차피 체크를 할거라 다크체크. 체크. 잭89 레인보우 플랍에 상대도 체크백. 턴은 페어를 주는 4스페이드. 한번 찔러보기 위해 32블 팟에 15블벳. 상대는 별 고민없이 콜. 어. 세 번째 스페이드인 오 스페이드 리버에 체크. 체크. 페어. 페어. You're good. Hey. Yeah, you're good. 상대는 1에이스로더 높은 페어를 맞추면서 팟을 가져갑니다. The jack. 한 시간 정도 플레이할 만한 패를 못 봤다가 UTG에서 킹 코인 업스트로15불 레이즈. Okay. 로우 작은40 불로 3 배드. 저만 콜하면서 헤이즈업. 에이스 잭4 클럽 2 개인 플랍에 일단 체크. Check. 상대는 87불패에20불 작게 컨배드. 전 거치샷으로 일단 콜. 턴은 세번째 클럽인 오클럽. 체크를 하자 이번에는 체크백. 리버는 도움이 안되는 오다이아몬드. 이번에도 체크를 하자 상대도 체크백. 패를 먼저 보여주자 상대는 먹. 다음은 스몰 블라인드에서 유포켓. UTG가 15블루 레이즈하고 저만 콜하면서 헤즈업 플랍은 퀸 코인 68 레인보우. 전 바로 바름 셋. 상대가 컨베하길 바라며 체를했는데안타깝게도 체크백. 턴은 포 카드를 주는 마지막 6. 두 번이나 체를하면한번 찔러보길 바라며 다시 체를했는데 이번에도 체크백. 리버 오 하트에는 블러프를 하는 것처럼 35불 팟에 20불 벳을 했는데 안타깝게 바로 폴드. 아 u <laughs> <laughs> 마지막 핸드는 바로 다음 다음 핸드 컷오프에서 킹퀸 오프슛 앞에서 모두 폴드하고 전 15불로 레이즈 빅블라인드만 콜하면서 헤드업 플랍은 저에게 거치샷을 주는 에이스 텐4 레인보우 상대가 체결하자 32불팟에 15불 컴뱃 폴드하길 바라지만 상대는 바로 콜턴4 다이아몬드에 상대가 다시 체결하자 이번에는 체크백 리버는 세번째 다이아몬드인 3 다이아몬드 이번에는 상대가 62불팟에 30불뱃 전 포기하고 폴드 이렇게 해서 4시간 정도 치고 300불 바인으로 400불 캐셜. 장소 비용을 감안하면 본전인 셈이고 그렇게 큰 팟도 없어서 아주 재밌는 세션은 아니었지만 평범한 세션이 어떤 건지 보여주는 것 같네요. 다음 영상에서는 캘리포니아 주도인 세크라멘토에 있는 카지노에서의 세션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고 이 영상 즐기셨다면 케팝하세요 Pretty lady called the queen, she's my everything. I show my hand won't fold, you know the code. When I lose, they will hit the jackpot roll. <laughs>